안녕하십니까. 산과들 토종약초입니다. 아, 지금 앞에 보이시는 열매 보이시죠? 아, 까맣고 아주 아, 까만색으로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보랏빛, 진한 보랏빛, 검은색으로 띄고서 이렇게 익어가는데, 아, 지금 이 앞에 보이시는 이 열매의 이름은 아, 엘더베리라고 한답니다. 엘더베리. 아, 엘더베리. 아, 또 다르게 부르는 이름은요, 아, 이 나무가 음, 토종, 아, 아, 우리나라 토종 그 말오줌나무라고 있습니다. 말오줌나무, 예, 접골목이라 그러죠. 접골목, 말오줌나무, 접골목이라 그러는데, 아, 그 용도로도, 아, 대체용으로도 어, 똑같이 사용을 한답니다. 같은, 아, 접골목에, 아, 그 성분하고, 아, 같은 성분을 띈다고 해서 음, 미국 딱총나무라고 해요. 그 말오줌나무는 아, 이름이 여러 가지예요. 딱총, 말오줌나무, 딱총나무, 접골목, 아, 이렇게 부르, 부르고 있는데, 음, 음, 이 앞에 보이시는 식물의, 아, 한 팔십 몇 년도로 알고 있어요. 저거 정확히 뭐 아는 건 아닌데 이제 전에 들은 얘기인데 팔십 몇 년도에 그 명성그룹이라고 했어요. 작년에도 제가 한 요맘때쯤 어, 촬영을 했었는데, 어, 명성그룹인지 뭐 명성기업인지 어, 에서 어, 미국에서 이제 들어와서 우리나라에 어, 보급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시골에는 이제 옛날에 뭐 돈이 된다고 해서 아, 이 마을에다가 엄청 심었었는가 봐요. 아, 근데 그 씨앗과 종자가 아직 남아서 계속, 어, 새들이 따먹고, 어, 야생화가 되다 보니까, 어, 저희 마을에는, 어, 산에 군데군데 가면은 아직까지, 어, 이게 남아 있답니다. 이 엘더베리, 어, 미국 딱총나무가요. 어, 예, 이 엘더베리 미국 딱총나무는요, 아주 귀한 또 약, 약재랍니다. 아, 이 효, 효능에 대해서 제가 이제 또 알려드리려고, 아, 작년 방송 또 보시면은, 음, 음, 알 텐데, 올해는 이제, 올해 다시 한번 또, 어, 이 엘더베리 익는, 음, 시기가 이제 돌아왔답니다. 그래서 이 엘더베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엘더베리 효능으로는요, 음, 감기나 또 독감, 아, 바이러스 질환이 있죠. 아, 그런 증상을 개선하는 데는 아주 탁월한 효능이 아, 있다는 게 입증됐습니다. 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딱총나무랍니다. 미국 딱총나무, 아, 미국 접골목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아, 제가 이제 아, 이 이쪽에는 또 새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또 새들이 이렇게 탁, 탁 따먹습니다. 익기도 전에, 수확하기도 전에 이렇게, 우리 작년에 막 양파자루를 갖다 씌워놓고 그랬었는데 올해는 제가 바쁜 관계로 아, 이렇게 영상만 찍으러 왔습니다. 아, 이, 그, 이 엘더베리는요, 음, 감기나 이제 독감이 발현한 후 아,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다섯 시간 내에 아, 이 엘더베리를 이제 복용을 하시면요, 아, 독감 증상이나 이제 감기 증상이 이게, 음, 확연하게 줄어드는 것이 확인이 됐다고 해요. 아, 연구 결과. 아, 그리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에는 아주 또 최고라고 한답니다. 이 엘더베리는. 엘더베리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고요. 아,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E 성분을 비롯해서요, 아, 각종 미네랄 성분이죠. 미네랄 성분들이 체내에 아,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아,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모든 바이러스하고 이제 세균에 대한 면역을 높여준다고요. 이 엘더베리가. 아, 참 좋은 식물, 약용 식물이랍니다. 이 엘더베리는. 아, 그리고 또 엘더베리는요, 어, 이 엘더베리에는 앞에 보이시는데 좀 덜 익었어요. 완전 새카맣게 되거든요, 이게. 어, 엘더베리는 비타민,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C, 아, 이 성분과 더불어 어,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는데 이제 안토시안 성분이 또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요. 어, 이 눈 건강이나 이제 뭐 호흡기 질환 치료제로도 어, 계속 사용이 해올 정도로 어, 각종 감기, 어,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증상을 개선하는데 아주 효과가 뛰어나답니다. 이 엘더베리는. 음, 알, 알이 엄청 크게 보이시죠? 제가 확대를 해서 그런 거예요. 요거는 아주 작답니다. 씨앗, 씨앗 열매가 아주 작아요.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안토시안 성분을 비롯해서 어, 폴리페놀 등 이제 항산화 물질들이 혈관 내에 또 이렇게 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요. 어, 혈액을 원활하게 또 해줌으로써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어, 엘더베리랍니다. 열매랍니다. 어, 그리고 이 노폐물을 배출시키고요. 또 제거하는데 또 좋지만은 노화 방지 예방을 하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엘더베리에는. 어, 여기서 제일 이제 그 이걸로 이제 시판이 되고 있어요. 어, 국내에서는 이 엘더베리로 약품을 해서 이제 저기 뭐야 요걸 해서 판매가 되지 않는데, 아, 재배는 한답니다. 하지만은 어, 외국에서 수입이 들어와요. 이 엘더베리로 어, 완제품을 만들, 만들, 만들어진 거죠. 그게 어, 지금 저한테는 지금 뭐 제가 어, 음, 저한테는 없는데 그 이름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 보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엘더베리로 만드는 그 완제품은요, 삼부커스라고 있습니다. 삼부, 삼부커스. 아, 이, 그, 아기들한테 이제 요걸 먹이거든요. 시럽으로 이제 만들어서 먹이는데, 아, 면역력을 높여주는데는 아주 최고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삼부커스가. 아, 그래서, 아, 아이들한테 이렇게, 아, 뭐 우유나 부, 예, 분유나 이제 요런 데 타서 먹이겠죠. 그렇게 되면은 면역력도 높고 건강하게 또 클, 클 수가 있답니다. 아이들이. 아, 맛은, 음, 맛은 새콤한 맛이 난답니다. 작년에 제가, 아, 요거를, 음, 시럽을 만들었었거든요. 삼부커스를 집에서도 만들 수가 있답니다. 삼부커스를, 어, 만들어서 아직까지도 이제 뭐 냉동실에 보관을 하고서 먹고는 있는데, 아, 요걸 하나하나 다 따는 거예요. 그냥 하나 하나씩, 아, 따기도 쉬고 이렇게 훑어가지고, 아, 이렇게 훑어서 까맣게 익은 것만요. 그래서 싹 훑어가지고 큰 냄비에 넣고 짓이겨서 이렇게 주걱, 나무 주걱으로 짓이겨서, 음, 잼을 만들듯이, 아, 설탕을 넣고 졸이는 거죠. 시럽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그 이제 점도가 점점 강, 강해져요. 거기에 맞춰서 해가지고 이 건더기는 다 걸러내시고 그 나머지를, 어, 삼부커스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여름에, 어, 시원하게 이제 물에 타 드셔도 되고요. 이 삼부커스를.
겨울엔 따뜻하게 해 드셔도 되고, 아, 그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답니다. 삼부커스. 아, 그리고 아까 또, 아, 미국 딱총나무라고 했었죠. 미국 딱총나무이지만은, 아, 국내산, 국산, 아, 접골목이라고 있어요. 접골목, 그냥 딱총나무, 말오줌나무. 아, 하지만 잎이 거의 비슷한데, 아, 지금 비교 영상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저쪽에 올라가면 있는데, 비교 영상을 보시면 거의 흡사하게 생겼답니다. 아, 그리고, 아, 이 잎이 더 많아요. 이 저기 저 미국 딱총나무는. 그리고 아, 요거는 칠, 칠, 팔월에 익습니다. 이 엘더베리는. 그리고 이렇게, 어, 자주빛, 아, 보라, 보라빛, 짙은 보라빛이 돼서 검은색으로 변하는데, 어, 엘더, 아, 저기 국산 딱, 딱총나무죠. 국산 접골목은 붉은색이랍니다. 붉은색이며 새들이 워낙 좋아해서 그 씨를, 음, 받기는 힘들고요. 어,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어, 접골목은 이른 봄에 또 꽃이 핀답니다. 하지만 얘네는, 어, 오, 유월경인지 유월경인지 꽃이 펴요. 유월경인지 하얀색으로. 아, 그렇게 꽃이 핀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는데, 어, 뼈가 부러졌을 때, 어, 접골목 대용으로도, 어, 똑같은 효능을 보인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엘더베리 나무죠. 이 나무를, 어, 접골목 대용으로도, 어, 사용을 한답니다. 똑같이 사용을 한답니다. 아, 이렇게 좀 늦-, 늦어서 이렇게 새들이 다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따먹고, 어, 이, 들이고 막 산에 가서, 어, 똥을 싸다 보면은 또 야생으로 자라게 되고, 올해는, 어, 많이 달렸네. 다, 달린 만큼, 어, 달린 만큼 또 새들이 따먹습니다. 그리고요, 어, 이 접골목은요, 또 삽목이 잘 돼요. 삽목 꺾어서, 어, 이른 봄에 꼽아 놓으셔도 되고, 이 장마철 비가 많이 올 때 꺾어서 또 물에 담아 놓다가 뿌리가 초기 틀 때 꼽아 놓으셔도 되고, 아, 이, 어, 이 엘더베리 뿌리를 뿌리죠. 뿌리를 이 한 마디씩, 이 한 마디씩 잘라서, 어, 땅에, 어, 묻어 놓아도 아주 잘 자란답니다. 그리고 재배하기도 쉬워요. 이게 아주 그냥. 저 위에 제가 잠깐 저 위로 올라가서, 음, 저 위로 올라가 가지고 한번 보시면 음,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장마철이라 아주 그냥 비가 엄청 왔답니다. 자, 이게 올라와 있답니다. 아, 여기도 그냥 풀밭처럼 보이지만은, 어, 저의, 어, 보물창고 약초밭이랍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하고초거든요. 하고초. 어, 하고초를 어, 재배하는 곳이에요. 여기 지금 바닥이 그냥 풀 같지만은, 어, 하고초랍니다. 아, 늦게 피는 애가 있네. 여기 이렇게 보라색 꿀풀 하고초랍니다. 이렇게. 참 예쁘죠? 지금 바닥에 올라온, 올라온 애들이 이제 잡초도 좀 이렇게 있, 있지만 거기를 다 보이시면 하고초랍니다. 자, 엘더베, 엘더베리 또 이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이 뿌리 삽목이거든요. 뿌리 삽목. 뿌리를 잘라서 그냥 묻어 놓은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많이, 어, 엘더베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엘더베리는, 아, 몇 포기만 뭐 씹어 놓으면은 계속 번, 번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라서, 잘라서 그냥 땅에 꼽아 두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요 마디 보이시죠? 마디, 마디. 이거를 이렇게 꺾으시면 돼요. 이렇게 딱 꺾어 가지고 꺾어서 어디다 심을까? 요것도, 요것도 그 삽목을 한 거랍니다. 요거. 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그냥 이런 식으로 땅에 꽂아 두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잎은 떨어져요. 저게 이제 한꺼번에 물을 빨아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음. 저렇게 되면 또 다시, 어, 초기 튀면서 다시 살아난답니다. 아, 보시면 보물창고예요. 보물창고. 여기 보시면은 제천의, 어, 토종, 음, 탱자나무. 어, 이 탱자나무는 그 뭐라 그럴까요? 저기, 어, 이 한냉종이라 그러죠. 한냉종. 추운 지역에서 또 이렇게, 어, 여기 재배가 되는 그게 있어요. 그 탱자가 저 밑에 지방에 있는 탱자들은 이제, 어, 따뜻해서 잘 자라는데 이 추운 지역에서, 어, 자라는 또 탱자 종자를 구해서 지금 제가 여기도 심어져 있고 여기도 심어져 있고 저 밭에는 씨앗을 번식을 해서 또 올해 많이 올라왔는데, 아, 그렇게 재배를 하고 있답니다. 자, 오늘은 음, 엘더베리, 어, 미국 딱총나무, 이름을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지고 있는, 어, 미국 딱총나무, 또 엘더베리, 엘더베리 나무라고도 한답니다. 그리고 또 뭐라 그랬죠? 딱총나무로, 어, 딱총나무. 그리고 이 열매가 엘더베리, 어, 그걸로 완제품을 만들게 되면은 삼부커스라고 있습니다. 삼부커스. 어, 인터넷 부족한 점은요, 인터넷 다시 더 검색해 가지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요, 이 엘더베리, 어, 재배하는 방법이나, 어, 이 묘목을 구할 수 있는 뭐 문의나 여러 가지 모든 것 다 좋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음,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어, 제가 댓글 확인을 잘 자주 자주 하지 못해요. 그래서, 어, 그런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직접 전화를 주시면은, 음, 바로바로 또 이렇게 소통이 빨리 되고 또 궁금한 점을 빨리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아, 휴대폰 번호는 공일공에 팔오칠오 구칠삼공입니다. 아, 시간, 아, 시간 같은 거 가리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밤 늦게도 뭐 새벽이고 자다가도 전화 받으러서, 음, 답변을 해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아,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